안녕하세요, 네비킹입니다. 오늘은 콜로라도 차량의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시공할까 합니다. 아, 이 차량에는 어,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. 순정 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하였고요. 이렇게 터치로 이렇게 좌측 우측 사각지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, 그리고 쓰리디로 돌리면 이렇게 쓰리디로 차량 주변을 드래그하여 움직이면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엄청난 화질과 화각으로 여러분들께 주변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. 이런 어라운드뷰는 세계에도 없습니다. 그만큼 자부합니다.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는 국산 어라운드뷰입니다. 그리고 세계 최초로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하여 이 쓰리디 블랙박스를 특허 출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 정도로 기술력이 탄탄한 국산 어라운드뷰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영상을 계속 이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화각 한번 보시세요. 보세요. 이렇게 엄청납니다. 엄청나. 다양한 기능을 넣어서 차량 주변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. 이벤트 녹화도 가능하고요. 쓰리디로, 투디로 마음대로 전환할 수 있고요. 주차 라인을 넣었다 뺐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들어갈 수도 있고요. 또 빠져나오고요. 후방 카메라, 이 카메라도 쓰리디, 투디로도 바꿀 수 있고요. 주차 라인을 넣었다 뺐다 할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능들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카메라가 주변에 엄청 많죠. 누르시면은 바로바로 보여줍니다. 카존 어라운드뷰는 full 에이치디 카메라 적용되어 있으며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피 해상도를 자랑하고 화각 또한 백팔십 도를 자랑하며 더블유디알 적용되어 있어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합니다. Top view 위치를 좌측 우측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. 소비자가 내 취향에 맞게 보기 좋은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 차량 컬러 변경 일곱 가지 가능합니다. 지금 실버 컬러로 바뀌었죠. 흰색에서. 이거는 blind view입니다. 이 기능도 on off가 가능합니다. 설정 들어가서 blind view 비활성화를 하시면, 자, 깜빡이 켜볼까요? 자, 깜빡이 켰는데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. 이렇게 on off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메뉴 눌러서 설정 들어가서 활성화 시켜주면은 됩니다. 그리고 컬러도 파란색으로 바꿔보고요. 자, 쓰리디로 파란색 차량이니까 파란색으로 컬러가 변경되었고요. 뭐 소소한 기능이지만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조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카존 어라운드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계 최초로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하였습니다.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며 국산 파이팅! 카존 어라운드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